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 좀 하나 더 드릴게요. 공간 시장 얘기를 좀 할게요. 아까 얘기한 대로 공간, 구조, 공간.
네. 네. 네.
우리가 보통 이제 공간이 두 개의 공간이 있습니다. 하나의 공간은 뭐냐면 공간 시장이라는 공간에 이 공간 이렇게 그러니까 100평짜리 공간이다. 그럼 100평이라는 거를 쓰려면은 임대료를 내고 써야 되잖아요.
네.
내가 쓰더라도 이거는 100평을 내가 임대료를 내 비용으로 쓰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잖아요. 누가 빌려주면 기회비용이지.
네.
100평을 월 3천만 원씩 주고 빌려줄 수 있는데 내가 내 공간 같으면 3천만 원을 내가 내 돈으로 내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근데 이 공간 시장에서 임대료가 5천만 원이 됐어요. 3천만 원이 있는데 그러면 이 공간의 교환 가치가 높아져요? 낮아져요? 높아지죠. 당연히. 그게 자산 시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간 시장의 가격이 어디로 간다고요? 자산 시장의 가격으로 가는 거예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정부가 토지 공개념 때문에 1가구 2주택 이념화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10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5명은 집이 있어요. 5명은 무주택자야. 서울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1가구 1주택만 가져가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들 어디서 살아요? 임차인들은 어디서 살아요? 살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5사람이 두 채는 갖고 있어야 이 사람들이 가서 산다 이거죠. 아주 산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집이 5채밖에 없어. 5명이. 그러면 이 시장이 임대인 시장입니까? 임차인 시장입니까? 임대인 시장이죠. 임대인이 가격을 맘대로 부를 수 있잖아요. 지금 형국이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최소한 1가구 2주택은 돼야 돼. 서울 시민의 50%가 주택을 하나 갖고 있으면 한 사람씩 더 갖고 있게 해줘야 돼요. 이 사람들이 가서 살 거 아니에요. 그때도 부족해, 집이. 왜? 임대인 시장이기 때문에 집값을 올릴 수 있잖아요. 수시로. 지금은 이제 5% 상한이 있지만 뭐 바뀔 때 또 올린다 이거예요. 그런데 3주택을 해줘요. 이 사람들이. 이 5명한테 집을 두 채씩 갖고 있으라. 이렇게 장려를 해준단 말이죠. 융자도 해주고. 그럼 이 사람들은 살 수 있는 집이 2배죠.
네. 많아지죠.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임대인 시장이 아니라 임차인 시장이 되잖아요.
선택지가. 임차인 시장이 되죠.
<laughs> 이게 너무 산수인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 뭐라 그럽니까? 지금 1가구 1주택법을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집을 못 갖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생각은 뭐냐면 1가구 다주택자들의 집이 나와서 공급이 될 거다. 공급이.
무주택자들이 사겠다.
공급이 될 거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뭐냐면 경제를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재고. 우리가 그걸 재고라고 그래요. 스톡. 재고와 공급은 전혀 달라요. 재고는 이미 공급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공급이 돼 있는 건 그때부터 재고라니까요. 공급은 뭐냐면 새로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사람들이 지금 만약에 다 내놨어요. 그럼 그 집이 어떤 거겠어요? 아까 얘기한 대로 재개발에 들어갈 거나 곧 멸실될 것도 있을 거고 또 그냥 사람이 살기도 좀 어려울 거.
네.
어떤 거부터 팔겠냐 이거죠. 그런 거부터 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주택이 아닌 비주택 같은 그런 공간에 있는 집들 뭐 이런 거부터 팔겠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분들이 1가구 1주택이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1가구 1주택 하라고 그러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뛰는 거예요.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뛴다. 그게 공급으로 나오는 게 아닌 거예요. 공급으로. 그거 산다? 그리고 50% 중에는 제가 볼 때는 50% 중에는 20%는 주거 취약계층이에요. 이분들은 거의 뭐 집을 사기가 좀 어려워요. 여건이.
네.
그런 분들은 누가 구제해야 됩니까? 나라님이 구제해 줘야죠. 그 나라가 할 일이에요. 그거는 정말 공공에서 공공임대주택, 영구주택 줘가지고 하나 질 때마다 1억 2천만 원씩 재정이 들어가더라도 손해가 나더라도 뭐 LH공사가 빚이 뭐 181조가 되든 200조가 되더라도 그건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건 해줘야 되는데 사람들이 가고 싶어 하는 상당 부분의 50%에서 20% 빼고 나는 30%는 그중에서 자발적 임차인이 있어요. 그 사람을 저는 한 10% 정도 봐요. 그 사람들은 내가 집이 있으면 안 돼, 지금. 내 이름으로 등기가 돼 있는 집이 있으면 안 돼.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여러 가지 이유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뭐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고. 근데 20%는 뭐냐면 집을 사야 되는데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20%는 어디로 가고 싶어요? 그런 집 가고 싶어 하겠어요?
아니.
No. 그래서 박근혜 정부가 했던 게 뭐냐면 뉴스테이. 중산층을 위한 하겠다는 거예요. 중산층. 그럼 그 사람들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을 중산층으로 만들어주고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뉴스테이로 가게 하고 현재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을 어떻게 줍니까? 네, 저소득층들이 가서 할 수 있도록.
들어가.
그리고 현재 저소득층들이 살고 있는 그런 좀 열악한 주거는 정말 주거권이 좀 부실한 그런 주거는 정부가 빨리 뭐 재개발, 재건축 뭐 새로운 걸 만들어서 현대적인 삶의 질이 있는 곳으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이 사람들이 움직일 데가 없다니까요. 20%가. 그러니까 더군다나 재고주택에서 그게 형성이 될까라는 거는 물론 괜찮은 집도 있겠죠. 그건 얼마 안 돼요. 지금 그렇게 할 거 아니냐. 그럼 너무 당연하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1가구 1주택 정책이 지금 공간 시장에서 자산 시장을 끊임없이 끌어올린다. 1가구 3주택 정도, 아니 뭐 3주택은 좀 너무하다 그러면 1가구 2.5, 그러니까 1대 1.5 정도는 돼야 된다. 그러면은 임차인 시장이 되잖아. 아, 그럼 뭐 집이 많은데 뭐. 그럼 떨어지죠. 그럼 공간 시장에서 임대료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네, 자산 가격은 자연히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산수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산수. 산수를 못하니까 정책이 이렇게 되고 불로소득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저가 세금 거둘 수 있는 여건은 많아지니까 대부분이 이제 좀 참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난처한 질문인데 저는 도시 재생을 가리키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도시 재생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데 가리키다 보니까 배우잖아요.
<laughs> 네. 네.
도시 재생이 뭔가? 도시 재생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어반 리뉴얼, 그 영국에서 나온 책인데 어반 리뉴얼 그걸 가지고 했는데 어반 리뉴얼 안에는 그건 이제 넓은 의미의 정비예요. 새롭게 하는 리뉴얼 안에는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도시재생, 그 rehabilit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거기서 살 수 있도록 하면서 주차 문제 또 주거 환경 문제를 개선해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동안에 우리나라에서 주로 했던 건 뭐냐 하면 재개발이었잖아요. 그냥 clearance 하고 싹 철거해버리고 새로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 그래서 거기에 지금 두 가지가 다 정비 사업에 들어가 있어요. 정비 사업에.
맞습니다.
근데 도시재생은 제가 처음부터 보니까 제가 이제 도시재생위원회 뭐 이런 걸 했는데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잘했다 못했다 하는데 평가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없다고요? 평가할 수 있는 게요?
없어요. 예. 쉽게 얘기를 해서 이런 거예요. 도시재생위원회에서 A가 잘했다, B가 잘했다, A를 통과시켜 줄 거냐, B를 통과시켜 줄 거냐 하는 것은 공공의 재원이 들어가요. 그래서 도시재생 뉴딜에 50조 뭐 이렇게 하잖아요. 매년 10조씩.
네, 네, 네.
그럼 공공의 재원이 들어가요. 공공의 재원이 거기에 이제 그 도시재생 기본계획을 세우면 그 안에 도시재생 활성화 구역을 지정하게 돼 있어요. 그럼 도시재생 활성화 구역에 A 구역에는 200억, B 구역에는 300억 이렇게 돈을 넣어요. 그러면 그 돈 중에서 뭐 50%는 국비, 또 50%는 지방비 이렇게 해요. 어떻게 됐든 국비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투자 효과 이론에 의해서 국비가 들어가면 반드시 국비가 들어간 것에 효과가 있어야 돼요. 효과가 없으면 뭐예요? 모래사장에 물 붓는 거예요. 밑 빠진 독인 거예요. 그 돈이 누구 돈입니까?
세금.
세금이잖아요. 국민들의 돈이잖아요. 그래서 도시계획위원들이 뭐 여기 듣고 계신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도시계획위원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제가 가서 보니까 평가 기법이 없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해서 뭐가 돼? 아니, 공공의 투자가 200억, 500억 해가지고 뭐 수십 군데에서 뭐 수천억, 10조씩 매년 들어간다는데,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10조가 들어가면은 뭐가 나와요? 10배 민간 투자, 100배 민간 투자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그래야 거기가 활성화되잖아요. 그거 아닌 것은 뭐냐? 환경미화죠. 그게 안 되는 건 그냥 환경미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면 뭐냐면 뭐 예술가들이 가가지고 마을운동가들이 가가지고 거기에 뭐를 만들어서 뭐 모여가지고 회의하고 다 회의비 들어가요. 또 모여가지고 거기를 뭐 페인트비 들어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도로 뭐 포장을 다시 좀 하고 뭐 주차구역을 좀 만들고 자산 가치도 별로 안 올라가요. 자산 가치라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투자 효과 이론에 의해서.
그렇죠.
그것도 안 올라가고 돈이 어디로 새는지 모르겠다니까요. 거기 있는 사람들 인건비로 들어가는 게 그냥 마을운동가나 이런 분들이 인건비, 아, 그분들 활동해야 되니까 그분들 돈 안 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도시재생이 아까 이야기한 대로 정부의 돈을 써서 효과가 어떻게 나느냐라는 거를 볼 수 있는 평가 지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시재생위원회 할 때 평가 이거 지표 만들어야 된다. 공공이 얼마를 투자를 하면 민간이 얼마를 투자를 해서 이 지역이 자산 가치가 올라가도록 해줘야 된다. 자산 가치가 안 올라가는 공공투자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공공투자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죠. 지금의 이제 주택 정책 프로그램이 많이 있잖아요. 뭐 도시 재생도 있고 파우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그 다음에 그냥 돈으로 주는 것도 있고 뭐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에 비해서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을 해주면은 뭐가 됩니까? 그 사람들한테 경제적 이득이 되잖아요.
경제적 이득은 얼마 안 되고 내가 퍼센테이지는 내가 지금 기억을 정확히 못 하겠는데 그게 10개를 해준다. 10개를 해준다. 이 사람들한테 10개를 해준다고 하면 실제로 용적률을 밀도를 높여줘가지고 자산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10분의 1도 안 돼. 놀라운 일이죠. 예, 그러니까 자산 가치를 떨어뜨려 준다는 것은 뭐 내가 자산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집을 소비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줄여줌으로써 그게 더 효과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이제 이거 좀 다른 얘기인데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한국에 왜 아이들을 안 낳느냐, 출산율이 떨어지느냐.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는 정책들이 그동안에 뭐였냐 하면 육아, 휴직을 줘야 된다. 수당을 줘야 된다.
네.
여자만 주면 안 된다.
네.
남편도 줘야 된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하잖아요. 교육비도 줘야 된다. 뭐 유치원, 뭐 보육, 뭐 이래가지고 많이 주는데 어떤 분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아, 그거는 애들한테 주는 거고요. 애들한테 준다 이거죠. 그게 출산 장려금 이런 것도 오면은 그거 뭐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받아봐야 그냥 그건 뭐 도움이 안 되고 아이를 낳는 부모한테 실질적 소득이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북한이나 뭐 중국에는 아이를 셋, 뭐 둘 낳아야 저게 된다네요. 당원이 된다네요.
아, 어, 어.
실질 소득이죠. 그게 뭐 당원이 돼야 뭘 하니까. 그래서 그게 부모한테 뭘 줘야 된다. 그래서 그분 얘기가 이제 뭐냐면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차라리 1억씩 주는 게 낫다. 날 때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 듣고 깨우친 게 아, 이거하고 똑같다. 그거 그냥 주택 프로그램이라는 것도 뭐냐 하면 다 그냥 정부가 도시 재생처럼 돈을 갖다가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에 불과하다. 효과가 하나도 없어. 효과 하나도 없어. 차라리 자산 가격이 주택 소비 금액을 떨어뜨려 가지고 소비 금액이 떨어지면 그 돈이 가처분 소득이 돼가지고 훨씬 더 경제를 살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저자들, 다른 분들도 아, 그거 맞다. 그러니까 1.5대 1, 1대 1.5 최소한 이런 정도로 주택을, 그러니까 1가구 1주택이라는 이념적인 정책을 그분들이 견지하고 있는 동안에 집값은 떨어질 수가 없다.
기본주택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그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이제 기본주택은 좀 터무니가 없어가지고 기본주택에 대해서 자세히 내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제가 이런 얘기하고 좀 비교가 될 거예요.
네.
200만 채를 지으면 뭐하냐 이거예요, 집을. 그동안에 집 엄청나게 많이 졌잖아요. 예? 그동안에 뭐 200만 호 지난번에 졌고 또 그 중간에 200만 호 짓고 해가지고 아마 지금 계획까지 합하면은 뭐 500, 600만 호 진다고 하는데, 졌고 진다고 하는데 집값이 왜 올라가죠? 사람들 다 이렇게 궁금해 하잖아요. 그게 딱 한 가지라니까요. 내가 살고 싶은 곳에 집을 짓지 않는데 2천만 채를 지금 뭐하냐 이거예요. 아니, 소록도 뭐 앞바다에 메꿔가지고 엄청나게 집을 많이 졌다 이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뭐 그 지역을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 끝에 땅끝 마을 같은 곳에 집을 엄청 졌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면 그게 가겠어요? 안 가잖아요. 멀잖아요. 내가 살고 싶은 곳에 집을 져줘야 되는데 기본주택이 그렇게 될까? 저는 이제 공공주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부정적인 생각인데요. 똑같은 거예요.
공공이 주도를 하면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떤 분이 질문이, 아, 공공이 주도를 하면은 민간에게 돌아가는 개발 이익을 많이 환수할 수 있어서 좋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그분도 이제 어디에 잡혀 있는 거예요? 토지 공개념의 교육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제 민간에게 돌아가는 그런 개발 이익은 환수할 수 있지만 그거 1차원적인 생각이고, 민간이 사업을 하게 되면은 가장 민감한 게 수요 공급이에요. 팔릴 수 있어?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회의를 하고 또 용역도 주고 연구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평형도 바꾸고 모델하우스 열기 전날까지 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턱 내놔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분양이 잘 되면 잘 됐다. 안 되면 이제 골치 아픈 거예요. 공공은 전혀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지금 신도시가 그렇잖아요. 그냥 이 뭐 공급 수요 80만 호 낮죠. 여기 빈 땅, 여기, 여기 다 이렇게 해. 그렇게 해가지고 안 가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안 가면. 그 돈이 공공이 가져간다고요?
회수가 안 돼.
회수가 안 되는 거죠. 그거 다 민간의 세금을 가지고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공공이 주도를 하게 되면은 결국은 국민의 세금만 축내게 된다. 민간은 절대 그럴 일이 없어요. 민간이 그렇게 하는 회사는 어떻게 됩니까? 1년도 안 가서 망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자체가 감춰지는 거 망하는 거 당연하죠. 수요 공급을 안 하고 공급을 계산 안 하고 하니까. 아, 그런 회사는 사라져야죠. 그러나 민간에게 맡기면 잘 따져서 합니다. 아주 여우같이 피하죠. 그런 사람들이 원하는 수요를 찾아가서 공급을 해주니까 그 지역에 공급이 넘치게 되고 가격은 안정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강남의 집값을 떨어뜨리는 방법은 딱 그거 하나라니까요. 사람들이 42.6%가 살고 싶다. 85만 원. 내가 짓겠다. 어? 85만 원을 짓겠다. 근데 좀 기다려라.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솔직하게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럼 국민들이 아니 빵이 아닌데 당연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야 그럼 롤을 해야지. 그래서 여기 살고 싶은 사람 많은데 그렇게 집을 줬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참아주면 이건 내가 있는 동안에 안 된다. 다음 정권도 어렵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주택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니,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그 수도의 모습을 보니 제2 외곽순환도로를 해가지고 전 세계 유례가 없다. 형태가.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거를 국민들 해달라. 이렇게 솔직하게 딱 얘기를 하고 국민들의 협조를 구해가지고 차근차근 이렇게 해 나가는 그런 방법이 저는 솔직하다. 그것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주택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